저 환자 가래 빼주고 나한테 와서 주사 놔주시겠지? 어? 어? 어, 이상하다. 손도 안 씻고 지금 나한테 오려고 하는 거야? 어, 나한테 지금 그 손으로 주사 놓는 거야? 안 돼! 안 돼! 더러워! 안 된다고! <coughs> 감기 걸려서 가래 너무 많아. 가래 때문에 숨 막혔는데. 아, 너무 시원하다. 너무 시원해. 아, 감사합니다. 어? 근데 뭐야? 손 또 안 씻는 거야? 손 안 씻고 지금 나한테 또 주사 주려고 하는 거야? 싫어. 이러다가 나 병원 감염되면 어떡해. 싫다고. 제발 지금이라도 손 씻고 와요.